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집에서 살아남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키트 조합은 낚시꾼, 탈리아, 농부, 사이버로 해서 집에서만 살아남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가지 키트들 전부 다 집에서 살아남기를 다 찍어봤는데요. 오늘은 한번 이 네 가지의 키트들로 스쿼드로 해서 집에서만 살아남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집에서만 살아남기는 다이아, 에메랄드 가시면 안되고 오로지 기지 안에서만 우승을 해야 됩니다. 다들 준비되셨나요? 한번 가봅시다. 게임을 시작을 했습니다. 먼저 철 광석을 깨줄게요. 깬 다음에 저희는 사이버한테 바로 철을 몰아주면 됩니다. 사이버가 먼저 드론을 사서 출발하시면 돼요. 그리고 낚시꾼이 낚싯대를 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다 몰아주시면 돼요. 빨리 얼른 몰아! 몰아주면 저는 당근 씨앗을 구매를 해주면 됩니다. 당근 씨앗은 다이아가 나오고 수박 씨앗은 에메랄드가 나옵니다. 빨리 뿌려 탈리아. 너도 나중에 내가 닭 농장하게 해줄게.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돌방도 해줄게요. 어? 뭐야? 빨리 깨서 알아서 해. 빨리 설치해. 다이아가 배달이 왔네요. 일 티어 찍어줍시다. 저는 요번에 헤드헌터를 맞춰주겠습니다. 레드팀에 보면 농부가 있거든요. 레드팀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나머지 팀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광석도 깨주자. 빨리빨리 열심히 일하세요 여러분들. 나중에 보상이 있을 겁니다. 오, 다 자랐다. 맛있게 먹어줄게요. 이 티어 맞춰주고 에메랄드로 수박 사줄게요. 수박이 원래 에메랄드 두 개였는데 너프 먹었어. 나중을 위해서 지하도시를 만들어 줄게요. 도시가 아니라 공간이죠. 나이스. 삼 티어 아주 좋아요. 열심히 만들자. 여기까지만 해줄게요. 첫 번째 수박 씨앗 심어주겠습니다. 다이아 티어하고 팀 제너는 삼 티어를 다 맞춰줬습니다. 공격력하고 방어력을 계속 올려주면 되겠죠. 탈리아도 있기 때문에 나중에 에메랄드가 엄청 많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살아남기 꼭 하세요. 친구들끼리 하면 얼마나 재밌는데 싸울 수도 있다는 점 조심하십시오. 탈리아는 주식이거든요. 열심히 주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깜짝이야. 아니, 제대로 깔아야지. 오, 첫 번째 자랐고 저기에 벌칸이 저희 보고 있거든요. 아, 잠만, 벌칸 벽 막아줄게요. 이제 양털은 불에 타기 때문에 세라믹으로 막아줘야 됩니다. 다들 열심히 하고 있네. 수박 씨앗으로 계속 에메랄드 확장해줄게요. 오, 다 자랐네. 맛있고. 아, 레드만 사라졌으면 하는데 레드가 농부라 갖고 조금 많이 위험하기도 합니다. 공격력 삼 티어 찍어줄게요. 와, 맛있겠다.
먹어주고 제가 먼저 아이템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인챈트도 발라봅시다. 화염 나쁘지 않아요. 저는 헤드헌터를 맞춰줄 거기 때문에 에메랄드 많이 모아주고 천천히 해봅시다. 오, 뭐야, 우리 팀 볼케이노 뭐야? 저게 확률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저게 어떻게 뜨냐? 레전드네. 오, 뭐야, 또 떴어? 뭐야, 우리 팀 두 명 떴는데? 잠만, 이거 맞아? <laughs> 아니, 아니 이게 맞아? 두 명이 떴는데? 야, 이것도 또한 컨텐츠각 아니냐? 아니, 왜 지금 뜨는 거야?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와, 레전드네. 지금 볼 때는 세 팀이 남아있는데요. Blue, green, red가 살아남았죠. 그린이 절대 죽으면 안됩니다. 그린이 없어지면 레드가 저희한테 오기 때문에 지금 한 팀이라도 없어지면 저희한테는 불리해요. 계속 저희한테 무지성으로 공격이 오겠죠. 흑요석 여기 안에다가 테슬라를 저희는 엄청 많이 설치해 줄 생각입니다. 위험할 때 여기 들어오면 돼요. 헤드헌터 맞춰줄게요. 안돼, 우리 팀이 계속 저보고 일을 하라고 하네요. 오, 다 자랐다. 빨리 먹어줄게요. 오, 적군 화염구 조심. 저기 옆에 옆에 조심해 조심해. 헤드헌터를 견제해줄게요. 이번 턴만 깔아주고 이제부터 에메랄드 계속 모아줄게요. 이제 슬슬 공격 온다. 여러분들 여기 안에다 테슬라 다 깔아줄래요? 테슬라 깔아줄게요. 한번 수확해줍시다. 이제 다 자라네. 냠냠냠. 오, 에메랄드 엄청 많은데? 칠십육 개 아주 좋아요. 여기 안 이제 막아줍시다. 위험할 때 여기 안으로 오면 됩니다. 위험할 때 여기 쏙 안으로 들어오면 적군 순식간에 녹을 거예요. 헤드헌터만 있으면 저의 에임으로 끝낼 수 있어요. 오, 레드 깨졌다. 나이스. 레드가 깨진 게 좋은 게 농부가 있거든요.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인챈트는 포레스트로 맞춰주면 될 것 같거든요. 포레스트 나와라. 얍! 나이스. 한 번에 나왔죠. 열심히 일해야지. 우리 팀 제가 먹여 살려야 됩니다. 냠냠냠. 손 아픈데 슬슬 F 연타하니까. 음, 맛있고. 감사합니다, 드론님. 여러분들 여기다 굴룹 다 깔아주세요. 굴룹.
오케이, 좋았어. 어디 한번 한 대씩 때려볼까? 포레스트라서 적군을 때리면 저는 체력이 올라갑니다. 나이스, 한 대? 뭐야, 잡았어! 야, 잡았는데? 탈리아 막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뺏겼네, 까비. 한 명 레블 있는데? 아야, 잠만 잠만 조심. 한 명 레블입니다. 나이스. 일 분 뒤에 침대가 터진다고 하네요. 한 대. 다 자랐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오, 다 자랐다. 십 초 뒤에 침대가 터집니다. 절대 죽으면 안 돼. 저는 다갑이라서 살리면서 할게요. 저희 팀 캐리해주세요. 농부는 호박을 살 수 있는데요. 뭐야, 이거 철로밖에 못 사네? 아, 이거 요번에 너프 먹었구나. 에메랄드로 전부 다 흑요석 사줄게요. 흑요석으로 도배하자. 주변에 흑요석 설치해줄게요. 이제부터 에임 싸움일 겁니다. 한 대 맞았어. 아파. PMY 아파요. 오, 에메가빠 맞네. 피 이십이나 늘렸네. 여태까지. 계속 늘려줄게요. 조심 조심. 헤드샷 맞췄어. 이제는 할 게 없거든요. 에메랄드도 넘쳐나고 이제 아이템을 다 맞췄기 때문에 적군들만 잡으면 이깁니다. 제가 시프트 P로 적군이 뭐하는지 한번 지켜볼게요. 우리 친구들 뭐하니? 미드에서 열심히 싸우는지 보겠습니다. 오, 여기 있네. 두 명은. 그린 세 명하고 레드 세 명이 남았네요. 레드도 농사 열심히 하고 있네요. 서로서로 상황이 똑같은데? 내가 도와줘야겠어. 포레스트로 냠냠해야 되는데. 오, 탈리아 가라, 탈리아 가라. 내가 지켜봐줄게. 다가. 오, 꼬꼬대 공격 간다. 아, 뭐야, 한 방에 죽었는데? 너무하네. 오, 한 명 죽었다. 나이스. 오야, 레드만 남았다. 레드가 농부라 갖고 서로 지금 비슷한 상황인데 저희는 한 명이 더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습니다. 오, 집 왔다, 집 왔다. 어딨어? 나이스. 한 명 잘 가고 아주 좋았어. 앞에 두 명 헤드헌터로 견제해줄게요. 한 대, <laughs> 한 대도 못 맞히고 있는데 나? 여러분들 핑계를 대자면 첫 판입니다. 굴룹 조심. 이때를 위해 준비했지 내가. 나의 호박 폭탄을 맞아라. 아니 왜 안 맞아? 잘하고 있어 우리 팀. 한 명 남았어, 한 명. 이렇게 버티다가 우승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오, 엔더진주 날라왔어. 어디야? 죽어! Nice 지지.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한번 드론, 낚시꾼, 농부, 탈리아로 해서 제가 여태까지 집에서 살아남기를 했던 키트들로 한번 스쿼드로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한 번씩 이렇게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